안녕하세요, 어머님. 이수진국어입니다. 어제 봤던 따끈따끈한 고3 평가원 9월 이제 분석 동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어제 평가원 9월 보고 나서 바로 이제 학생들을 만났고요. 이제 만난 친구들을 최대한 많이 리뷰를 거쳐서 이제 친구들의 상황 그리고 친구들의 약점 분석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저희 쪽에서도 조교진과 저희가 이제 다시 한번 모두 풀고요. 이제 분석 작업을 거친 후에 해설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왜냐면 이번 9월 모평이 기존의 수능이 너무 번잡한 모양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 올해 처음 들어서 가장 좋은 샘플지가 나온 게 9월이에요. 그래서 남은 기간 그죠? 한 10주에서 11주 정도 남았습니다, 어머님. 근데 이 10주와 11주가 절대로 짧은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남은 기간이라도 정확한 방향성으로, 그리고 그동안 이제 모고반을 들으면서 예측했던 것이 어느 정도로 맞아떨어졌는지 뭐 이런 얘기도 드리면서 드리기 위해서 해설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모두에게 방향성을 설정하는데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9월은 평가원의 선명한 의도가 잘 드러나는 시험이었다라고 저희들은 개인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이제 선명한 의도를 잘 넣어놔서 이렇게 내려고 수능을 이렇게 내려는 의도가 선명하구나라고 생각하지만 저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 중에는 읽었지만 읽지 못하고 보았지만 보지 못한 친구들이 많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읽었지만 읽지 못했다는 느낌 때문에 풀고 나서는 어우, 너무 아까운데 나 미쳤었나 봐. 나 실수를 했어 엄마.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꽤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실수조차도 왜 읽지 못했고 왜 보지 못했냐면 평가원에 의도했기 때문에, 평가원이 그러한 의도치에 따른 함정을 파놓은 것에 그대로 빠졌으니까 이제 읽지 못하고 보지 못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지점을 좀 명확하게 분석해 가면서 이제 9월 모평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뭘 볼 거냐면요, 어머님. EBS 반영 비율 분석할 겁니다. EBS를 또 얼마나 봐야 되는지, 수특을 얼만큼 확인해야 되는지. 왜냐면 이때 다시 수특을 봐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얘기가 많을 때입니다, 어머님. 그래서 그거 한번 분석하고, 9월 국어의 등급컷과 그리고 1위, 2위, 3위에서 찾는 오답률에서 평가원의 선명한 의도를 읽어내는 작업을 거칠 거예요. 실제로 이번에 등급컷이 생각보다 높지 않았죠. 1컷이 80, 엄매의 1컷이 87에서 88 정도가 떴으니 실제로 굉장히 쉬운 시험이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이 정도의 변별력이 수능에서도 유지가 될 것인가, 아니면 이 변별력에서 드러내는 평가원의 의도는 무엇인가, 이런 얘기를 저희가 이제 1, 2, 2위, 3위 오답을 통해서 진행을 할 거고, 맨 마지막으로 현 고3은 마지막 10주를 어떻게 보내야 될까? 마지막 10주가 짧지만 동시에 짧지 않은, 할 수 있다면 가장 정확한 방향성을 통해서 가야 되는 시험 과정이기 때문에 그 얘기까지 마무리하면서 이제 요 해설을 시작할게요.
먼저 어머니 EBS 실제적 반영 비율을 보시면 실제로 채권 반영 비율은 선명하게 상승한 게 맞습니다. 지금 초록색으로 checking을 해놓은 것이 실제로 EBS 수특에 연계된 지문이에요. 비문학 세 지문 모두 연계가 이루어졌고요. 수특과 문학 중에서 거의 반은 수특 연계가 이루어졌죠. 물론 비연계가 이루어진 작품도 많습니다. 그럼 이렇게 수특의 연계가 많이 됐으니까 어머님들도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이라도 수특 독서를 다시 읽혀야 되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어머니 수특 독서에 나와 있는 비문학 지문의 개수만 300개가 넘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300개 중에선 두세 개 정도가 골라서 나오는 건데 모두 수특의 이제 연계 지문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수특의 지문 자체가 어떤 중요한 의미를 갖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기억을 뭐 내신처럼 할 수 있으면 또 몰랐겠는데 300개를 모두 다 기억할 수도 없고 동시에 자, 요거 기술 지문이고요. 요거 과학 지문입니다, 어머니. 기술과 과학은 난이도가 낮아진다는 얘기를 계속 해왔어요. 왜냐면 배경 지식을 세게 낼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 이 기술과 과학 쪽은 난이도가 낮아서 수특을 굳이 읽지 않고도 기억하지 않고도 충분히 풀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과 과학 쪽에 오답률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어렵지 않은 시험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하지만 12에서 17번 요 인문지문은 저희가 지속적으로 얘기했지만 어려워지고 함정을 팔 수 있는 가장 <laughs> 유일무이한 지문입니다. 배경 지식을 세게 넣지 않고도 이제 함정을 파낼 수 있죠. 그리고 이 지문도 사실 수특에 있는 지문을 미리 읽었다고 하더라도 별 의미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 인문지문에서 판 함정은 알고 있다고 해서 해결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수특에 있는 독서를 열심히 읽히시기보다는 뭐 안 읽는 것보다는 읽는 게 낫겠죠. 하지만 지금 그럴 시간이 없다면 사실은 기본적인 독해력, 특히 인문지문을 좀 공들여 공부할 걸 권합니다. 기본적인 독해력과 얘네 이 평가원이 함정을 파는 방법을 좀 익혀서 기본적인 독해력 자체를 끌어올리는 것이 조금 더 효과적인 방법이고요. 문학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어쨌든 연계 작품이 나오고 연계 작품이 그대로 실리기 때문에, 아, 어머니 이거 성산별곡입니다. 오타가 있었습니다. 자, 그대로 실리기 때문에 이제 수특 수능 특강과 그리고 저희 수능 완성까지가 범위죠. 여기에 나와 있는 문학 작품은 정말 문학 작품들은 주제를 다 기억할 수 있을 만큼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 맞다. 그래서 복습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비연계가 안 나오는 건 아닌데 어머니 비연계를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수경낭저전은 이미 모의고사를 몇 번 풀었던 친구들 중에 처음 보는 친구는 없습니다. 워낙 빈번하게 출제돼서 낯선 작품을 일부러 고르라고 한 건 아니다. 김영랑의 연은 낯선 작품이에요. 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쉬웠다. <laughs> 그래서 해석하는데 어렵지 않았다. 유일하게 어려웠던 하나가 서영보의 문희단계입니다. 여기서 오답률 3위에 해나가는 문학의 27번 문제가 나오죠. 근데 이게 사실은 문장을 잘 읽었다면, 독해를 잘했다면 별 문제가 없었어요, 어머니. 그러니까 이것도 안 될 만큼 배경 지식적으로 어려웠던 문제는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 알아두시고.
이제 1, 2부터 5위까지 오답률을 저희가 볼 건데 오답률과 등급컷을 함께 보는 작업을 할 거예요, 어머님. 일단 등급컷을 보시면 1등급이 화법과 작문에 91에서 90이 돼 있고 언매와 마치 87, 88 정도 돼 있죠, 어머니. 아마 며칠 더 지나야 확정이 될 것 같은데 화작과 언매 사이의 갭 차이가 항상 4점 정도의 점수 갭 차이가 납니다. 이거는 뭐 항상 일반적으로 있었던 일이라 감안하면서 들어가셔야 되고 실제로 등급컷을 보면 학생들의 체감 난도가 그렇게 낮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죠. 하지만 자, 일반적으로 리뷰를 한 친구들은 뭐라 그랬냐면 문학이 문제가 되게 빡빡했다. 그러니까 고르기는 골랐는데 답의 선명도가 되게 떨어졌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문학의 선지가 이제 어려웠다는 얘기거든요. 어머니. 쉽지 않았다. 문학의 선지 자체가 어려워서 문학의 난도 자체가 올라가는 경향성을 그대로 보여주고요. 비문학은 모두 쉬웠는데 고만고만하게 풀었는데 인문 비문학이 어렵더라 라는 얘기를 친구들은 많이 합니다. 이제 친구들이 어렵게 느꼈던 만큼이 실제로 이 등급컷에 드러난다고 보고 겉으로 보이는 뭐 저희가 아까 봤던 EBS의 연기율 이런 것이 실제로 아이들의 체감 난도와 굉장히 직접적인 연결성을 갖고 있진 않다. 다시 말하면 아는 작품을 통해서도 문학의 선지를 좀 어렵게 낸다면 비문학에서 인문의 함정을 좀 판다면 평가원이 충분히 어렵게 낼 수 있다. 심지어 이번에 저희가 기본에 킬러라고 얘기했던 어떤 유추문항이나 이런 건 싹 빠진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이도가 좀 유지가 됐다는 얘기는 수능이 이것보다 조금 더 세게 난이도를 유지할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요 등급컷은 재수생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은 등급컷입니다. 재수생이 여기서 등급컷으로 들어오면 등급컷 자체가 최소한 2점 정도는 올라갈 가능성이 되게 높고 그걸 평가원이 모르지 않겠죠, 어머님. 그럼 이것보다 살짝 더 어렵게. 작품이 어려울 것은 아니지만 이제 선지라든가 인문지문의 함정을 통해서 그래서 어머님 배경 지식은 거의 다 싹 빠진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존의 수능은 기술이나 과학의 배경 지식을 세고 꽤 어렵게 내서 수능 자체를 어렵게 만들었다면 기술이나 과학의 이제 배경 지식을 제외, 난이도를 낮추고 나머지 인문과 문학 쪽에서 난이도를 높이겠다는 의도를 굉장히 선명하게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런지, 어떻게 난이도를 높였는지 1위부터 3위까지 오답률에 해당하는 문제를 통해서 볼 겁니다, 어머님. 먼저 언매 35번이 오답률 1위예요. 이거 좀 이례적입니다. 이제 제가 화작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언매를 가져온 이유는 언매가 오답률 1위인 것이 굉장히 좀 특이한 케이스라서 갖고 왔어요, 어머님. 실제로 35번의 답은 4번이고요. 가장 많은 친구들이 오답을 했던 건 1번입니다. 근데 오답을 1번을 했던 게 뭐 문법 설명을 제가 드리려는 건 아니고 원래 이 문제를 풀려면 용과 꿈을 두 개로 나눈 다음에 어머니 꿈 보이시죠? 꿈을 다시 꾸다라는 어간과 미음이라는 접미사로 나눴어야 됐어요. 그러니까 두 개가 한 번 더 이렇게 꾸다가 꾸와 꿈, 미음으로 한 번 더 나눠줘야 되죠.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분리가 한 번 더 돼야 이 문제를 틀리지 않을 수 있죠. 근데 대부분 이 문제를 틀린 것은 이 작업을 안 한 겁니다, 어머니.
요렇게 나누지 않고요. 용, 꿈, 꿈, 꿈 끝 이렇게 해서 끝난 거예요. 근데 아이들이 자, 이걸 모르냐면 이렇게 나뉘어지는 거 아이들이 형태소를 배우는 입장에서 모르냐면 아닙니다. 아이들은 모두 다 알고 있어요, 어머니. 그럼 이 문제를 왜 넘어갔냐면 언매의 35번이에요. 언매의 35번은 언매 문제 첫 번째 시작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시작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언매부터 시작하는 친구들이 주로 되니까요. 그러면 이때 35번을 푸는 마음이 굉장히 급했을 겁니다. 빨리빨리 지나가고 싶었겠죠. 어머니 지금 보시면 어려운 걸 물어본 건 아니지만 이 디테일한 걸 눈으로 보고 확인하려면 이 원칙이 필요했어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서둘지 않고. 이 서둘지 않고가 35번 친구들한테 너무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언매에서 35번을 틀렸는지를 보시면 시작 때 마음가짐이 굉장히 급했다는 걸 알 수 있죠. 동시에 이게 오답률 1위를 기록했다는 것은 평가원도 선명하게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구나, 니들 이거 안 하는구나. 하나하나 차근차근 서둘지 않고 다시 말하는 심리전을 좀 건드린 문제라고 할 수 있고요. 언매를 선택하는 친구들 중에서 이 오답률 1위를 틀린 친구는 잊어버리면 안 되는 지점이 이번 평가원의 수능에서도 하나하나와 차근차근의 원칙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특히 문학에서. 급하면 급한 순간 오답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잊지 않는 것. 그래서 어지간해서 이 문제를 틀려서 이게 너무 마음이 아프다면 이제 책상에 붙여놓고 하나하나 봐야 된다라고 계속 되놓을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문법을 어렵게 낸다는 얘기를 한 게 아니죠. 기본기에서 내겠다. 형태소는 문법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파트입니다. 근데 이 기본기를 잘 하고 있는, 기본기가 튼튼한 놈을 찾겠다. 그래서 문법을 어렵게 공부할 필요 없이 가장 기본적인 내용에 집중하실 필요가 있죠. 그래서 사실 아이들한테 이렇게 전해주세요. 너 내신 공부하듯 해. 문법은. 그럼 내신 공부가 가장 짜잘짜잘하고 차근차근하거든요, 어머니. 그렇게 끊어진다는 마음으로 수능을 봐야지 휙휙 넘어간다는 마음으로 이제 문법을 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언매의 1위, 언매에서 나온 1위 문제였고요. 2위 문제를 보면 실제로 이 2위, 비문학 2위 문제가 인문 비문학에서 배경 지식을 많이 깔지 않고 난이도를 어떻게 팔지를 굉장히 선명하게 보여준 문제라고 저희가 생각합니다. 이제 저희가 이 문제를 어떻게 준비를 했냐면 실제로 아이들한테 여러 명한테 리뷰를 거쳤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이제 A와 B로 나눴는데 A는 어머니 문제를 틀린 친구고요. B는 문제를 맞춘 친구입니다. 실제로 문제를 틀린 친구를 가지고 머릿속의 과정을 이 글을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읽었어를 물어봐서 리뷰를 해서 이제 머릿속의 과정을 저희가 약간 도식화한 거고요. B로 맞은 친구들의 머릿속도 저희가 여러 명과 리뷰를 해서 도식화를 시켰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 글이 나오는지 한번 이렇게 볼게요, 어머님. 먼저 이제 꼭 어머님 읽기 싫어하시는 거 아는데 그래도 한 번은 봐야 되는 것이 유형원이라는 사람의 기본적인 생각은 국가 공동체를 성리학적 가치와 규범에 따라 운영, 구성원도 도덕적으로 만드는 도덕국가의 건설이 기본적인 생각이었는데 신분세습을 비판한 그는 현명한 인재라도 노비로 태어나면 노비로 살아야 하는 것이 천하의 도리에 어긋난다고 보고 노비제 폐지를 주장하고요. 아울러 비도덕적 직업이라고 생각한 광대와 같은 직업군은 철폐, 사농공상의 삼인으로 편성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과거제 대신 공거제를 통해 도덕적 능력이 뛰어난 자를 추천으로 선발하여 여러 단계 교육을 한 후 최소한 학식을 확인하여 관료로 임명해야 한다고 제안을 했고요. 그 다음에 관료를 임명해야 하고 도덕을 기준으로 관료를 선발하고 지방에도 관료 선발률을 적절히 분배하면 향촌 사회 품복도 도덕적으로 이끌 수 있다고 본 것이다. 어머님 여기까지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굉장히 잘 읽힙니다. 읽고 나서 너무 어렵다거나 내가 이 글을 잘못 읽었다거나 이런 생각은 안 들죠. 그래서 이 글을 읽고 나서 자, 어머님 볼게요. 이 글을 읽고 문제를 틀린 학생은 정리를 이렇게 합니다. 유형원, 도덕국가 건설, 노비제 폐지, 광대 없고 사농공상 주장, 공거제를 통해서 관료를 선발했다. 어머니 이상한가요? 어머니 보시면 사실은 되게 평균적으로 평범하게 정리한 거예요. 굳이 못한 정리라는 생각도 들지 않죠. 하지만 이 정리에 문제가 있습니다. 굉장히 평면적이죠. 이 평면적이라는 게 뭐냐면 나와 있는 각 문장에 어머님 단어만 뽑아 도덕국가 하나, 노비제 폐지 하나, 사농공상 하나를 평면적으로 정리를 한 거죠. 이 평면적인 독해는 실제로 그 안에 논리적인 구성을 모두 다 빼고 단어만 뽑아낸 거예요. 이걸 나열과 열거의 방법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문제를 읽고 이렇게 풀면 틀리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독해를 하는 모든 친구는 틀렸습니다. B친구 가볼까요, 어머니? 요거 맞은 친구 중에서 요 논리적인 도식을 실제로 시험지 옆에 그대로 써서 푼 친구가 있어요, 어머니. 먼저 보시면 이 친구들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신분 세습을 반대하고 노비제를 폐지하고 광대를 반대해요. 그리고 이제 그 3인을 세우는데 이 노비제 제거고 광대 제거하고 사농공상 4개를 세우는데 사농공상 중에서 도덕적 능력 기준을 가지고 선발을 한 사람을 관료로 뽑아요. 그리고 관료를 도시와 지방으로 나눠서 배치해요. 그러면 도시와 지방, 향촌까지 모두 도덕국가가 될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방금 어머님 보시면서 약간 오 하셔야 돼요. 이게 뭐냐면 저희가 얘기하는 논리적 독해. 이 논리적 독해를 어머니 굳이 말로 설명하면 사실 나와 있는 비문학의 모든 문장은 이 줄글 안에, 물론 줄글이죠. 어머니 줄줄줄 읽어 내려갈 수 있어요. 근데 그 안에 논리를 넣어 놓습니다. 일반적으로 논리는 화살표로 표현이 돼요. 뭐 원인과 결과라든가 1번 다음에 2번이라든가. 근데 이 논리적 고리인 화살표 없이 나와 있는 단어로만 제시되는 것은 기억력일 뿐이죠. 이 단어 나와서 그럼 이렇게 되면 중간에 논리관계가 모두 빠졌기 때문에 논리관계를 선명하게 물어보는 문제를 풀 수가 없죠. 15번이 이 논리관계를 물어봅니다. 이렇게 얘를 제끼고 사농공상을 만들어서 도덕적 능력 기준으로 이 안에서 선발해서 관료를 만들어서 얘가 나라 전체로 퍼지는 거야. 이 과정을 이제 그 과정을 정확하게 물어본 게 15번 문제예요. 이게 안 됐으면 15번 문제를 풀 수 없습니다. 이제 결국에 그럼 이 문제를 내고 이 문제가 오답률 2위라는 것은 많은 친구들이 이러한 평면적 독해에 빠져 있다는 뜻이고 이러한 입체적 독해를 하지 못하는, 안에 있는 논리를 뽑아내서 재구성하는 과정을 거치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 어머님들은 이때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거든요. 아니 10주 남았는데 이거 가르칠 수 있냐? 배울 수 있냐? 어머님 모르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내가 평생 알고 있는 게 이 방법이라서 도대체 내가 이 문제를 왜 틀렸는지 왜 맞았는지 모르는 것보다 이렇구나. 그럼 내가 계속 노력해야 될 건 나와 있는 글을 이렇게 읽는 것이 중요하구나. 그렇게 노력을 해가면서 남은 10주를 보는 이렇게 <laughs> 생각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어떻게 된다 하더라도. 왜냐면 이게 어머님 방금 처음에 저랑 읽을 때 뭐라고 생각하셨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읽어 내려갈 때 인문지문의 이 특징이 어머니 어려운 말이 하나도 없어요. 되게 막 이렇게 까탈스럽거나 나를 긴장하게 하거나 혹은 읽고 나서 잘 이렇게 읽었다고 하더라도 내가 잘 못 읽었다는 느낌을 주지 않습니다. 그게 인문지문의 함정이고 평가원은 이번에 이 인문지문의 함정을 명확하게 써먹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 반드시 기억하셔서 학생들한테 이렇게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어머니 문학 문제 27번 3번 3위짜리의 문제인데 어머니 이게 실제로 이 문제를 푼 친구들이 뭐라 그랬냐면 1번부터 5번 사이에 선지가 선명한 게 하나도 없었다. 다 애매했다. 그러니까 선지를 까탈스럽게 낸 거죠. 그 얘기는 문학의 난도를 높이는 데 있어서 작품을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니고 선지를 어렵게 할 것이다라는 걸 굉장히 선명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수능에서도 이번 구평에서도 실제로 선명하게 작품보다는 문학의 선지가 어려웠죠. 실제로 어머니 이 보기 지문을 보면 1번, 2번, 5번은 대부분 제꼈고요. 나머지 여기 나와 있는 그 3번, 4번 사이에서 모두 고민을 합니다. 답은 4번인데 3번을 한 친구들이 되게 많죠. 근데 왜 3번을 했는지 저희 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어머니 이게 다의 9개 대륙과 1만 개 나라는 바다 안의 육지라는 유사성으로 관계를 맺으며 얘는 대륙이고 얘는 나라니까 육지 맞거든요. 천하의 지도라는 새로운 의미를 생성하고 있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어머니. 이 안의 논리관계를 보면 9개 대륙과 1만 개 나라는 유사성으로 묶입니다. 그리고 얘와 두 개가 묶여서 자, 천하의 지도라는 새로운 의미를 형성해요. 어머님들께서 좀 유심히 보셔야 되는 것은 화살표입니다. 이것 다음에 얘와 얘가 묶여서 천하의 지도라는 얘를 만들어내고 생성하고 있죠, 어머니. 본문의 문장을 가면 어머니 이 부분이 그 문장이에요. 요 해당하는 문장 어머니 보실게요. 그런데 천하의 지도를 보고 깨우친 점이 있다. 넘실거리는 큰 바다 사이로 9개의 대륙과 1만 개의 나라가 퍼져 있는데 어머니 지금 보면 실제로 문장 안의 논리 구조가 화살표가 아래로 빠져 있어요. 천하의 지도를 보고 얘를 깨우쳐서 오히려 얘가 새로 생성된 의미인 것이지 천하의 지도가 새로 생성된 의미가 아닌 거죠. 그럼 어머님 이게 하나는 비문학이고 하나는 문학이나 이 오답을 만들어내는 방법이 굉장히 유사하다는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단어로 치면 A, B, C가 있습니다. 천하의 지도라는 말도 있고 9개 대륙이라는 말도 있고 1만 개 나라라는 말도 있어. 9개 대륙이 있고 1만 개 나라 있고 천하의 지도이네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고 천하의 지도를 보고 B와 C를 깨달았다고 이 화살표가 논리적인 연결고리죠. 논리적 고리예요. 이 논리적 고리를 명확하게 물어본 선지가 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보기에서 이런 논리적 고리를 물어본 문제를 저희가 논리적 연결고리 문제라고 얘기하는데 논리적 연결고리 문제는 전체 보기 문제 중에서 가장 난이도가 상위에 속합니다. 그걸 3번 선지에 넣어놨죠.
아이들이 3번을 헷갈린 것은, 답은 4번인데 3번을 적절하다고 생각한 것은 이 단어와 이 단어와 이 단어가 있으나 이 논리적 고리를 보지 못한 것이고, 그것은 아까 비문학에서 이 친구처럼 각각의 단어가 나오는 거 봤으나 논리적 이 화살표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생긴 문제와 문학에서 생긴 문제가 동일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게 문학이 됐든 비문학이 됐든 가장 기본적인 독해력, 가장 기본적인 독해력 다른 거 없습니다. 단어를 보는 게 아니고 단어와 단어 사이의 논리 관계를 바라봐야 되는, 그걸 뽑아내는 과정, 이것을 저희가 독해력이라고 부릅니다. 얘를 좀 집중적으로 하셔야 이제 이번 수능을 잘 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파이널 10주 남았습니다, 어머니. 이제 사실 평가원의 의도는 굉장히 선명하고 저희는 잘 냈다. 아, 진짜 비문학을 빼도 요 정도는 낼 수 있구나. 논리적 관계를 건드리려는 게 너무나 선명해 보이는. 그래서 앞으로 파이널 10주를 어떤 식으로 진행하셨으면 좋겠냐면, 어머니, 현역은 화작과 언매의 시작이 시작이자 끝입니다. 화작과 언매가 잘 들어가야 그 다음 파트가 잘 들어가요. 화작 언매를 열심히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10주 동안. 목 걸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화작 언매를 시작하는 첫 번째 시작 파트에서의 그 가벼움이 생겨야 그 다음으로 잘 넘어가고, 게다가 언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 개념을 내신처럼 정리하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결국엔 꼼꼼하고 차분한 것밖에 방법이 없고, 어려운 거 하지 말고 가장 기본적인 거, 형태소, 품사, 우문 이런 거 다시 하라 그러세요, 어머님. 그리고 문학은 EBS 수특 소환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나올 거니까 연계로. 동시에 문장 단위의 독해를 철저히 해야 돼요. 문장 단위 독해를 철저히 해야 된다는 거 아까 말한 것처럼 논리적 연결고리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 오답의 유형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왜냐면 사람마다 친구마다 내가 뭐 표현법 문제를 틀렸는지 보기 문제를 틀렸는지 이런 것들이 좀 다르거든요. 이제 맨 마지막 10주에는 문학의 오답 유형을 연습해서 내 약점 되는 유형을 좀 checking할 필요가 있겠죠. 비문학은 어머니 인문지문에서 반드시 함정 뜹니다. 읽기는 편하나 문제는 잘 안 풀릴? 그러면 능동적으로 재구성할 수 있는 그런 독해 집중 훈련이 필요해요. 얘와 얘가 같은 뜻이죠. 결국에는 문장의 논리적 연결고리를 연습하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니까요. 어머니, 이렇게까지 하면 마지막까지 이제 구모의 해설지는 끝났습니다. 이제 남은 기간 모두 열심히 하길 바라고 2학년 친구들도 한번 들어놓고 이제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